안녕하십니까? 저는 생활지원부 부장 장선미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족교육을 비대면으로 진행하게 되어 매우 아쉽습니다. 그래도 다양한 내용들로 가족교육을 진행하려고 노력하였으니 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교육 시간에 소개할 강사는 현재 우리 요양원에서 생활하고 계시는 생활인 최미진님입니다. 소리가 들리지는 않겠지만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빛고을 정신요양원에서 생활하고 있는 생활인 최미지라고 합니다. 이번 가족교육에 저를 강사로 초대해 주신다고 해서 매우 기뻤습니다. 이번 가족교육을 통해 저와 같이 생활하고 있는 동생, 언니, 오빠들이 자신의 가족들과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매우 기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저를 소개하자면 2018년도에 입소하여 처음에는 무기력하게 생활을 했지만 이곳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들의 교육과 도움으로 올해 동료 지원 활동과 양성과정을 수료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광주광역정신건강센터에서 이론 수업을 마쳤고 현장 실습을 마무리하면 이제부터는 동료 지원과 활동할 계획입니다. 이번 가족교육에 저의 회복 경험담을 들려달라고 선생님이 강의 요청을 했을 때 많이 설레고 두려웠지만 선생님들의 격려에 힘입어 제 회복 경험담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회복하여 동료 지원 활동가에 도전하시는 최미진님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용기 내어 회복 경험담을 들려주신다고 하니 고맙습니다. 그럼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정신과적 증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처음 생각한 것은 언제였나요?
고등학교 졸업 후 20대에 식품가공회사를 10년 동안 다니다가 특별한 이유 없이 언젠가부터 귓가에 이상한 목소리가 들리고 머리도 아픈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 회사를 그만두고 야외 활동을 하지 않고 집에만 있게 되었는데 이러한 저를 무척 걱정하셨던 아버지의 권유로 정신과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병원 치료를 처음 받았을 때 마음이 어땠습니까?
처음 조현병 진단 받았을 때 너무 두렵고 병원 치료도 받기 싫어서 치료를 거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저를 미쳤다고 할 것 같아 부끄럽고 사람들이 저를 멀리할까 봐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정신과 약을 먹고 나면 잠이 오고 약을 먹으면 내 몸이 이상하게 변할 것 같아서 매우 불안하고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제가 치료를 거부할 때마다 그래도 가족들이 제 옆에서 든든하게 저를 지켜주며 치료에 대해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보기도 했지만 쉽게 좌절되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그러죠. 증상을 앓고 있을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이었습니까?
저는 말소리가 들리는데 다른 사람들은 안 들린다고 하니 나 혼자만 겪는 고통이라고 생각하니 무척 힘들었습니다. 특히 친구가 저에게 욕하는 목소리가 들릴 때마다 저도 같이 욕을 했습니다.
이런 내 모습이 이상하다고 주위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마다 두려워 집 밖을 나가지 않고 혼자 집에서 무기력하게 살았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나에게는 들리는 소리로 인해 정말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병을 앓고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언니 오빠들은 모두 결혼을 해서 출가를 하고 나이 드신 어머니와 단둘이 생활하였는데 이제는 저를 돌봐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지거나 멀어진다는 것에 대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결과로 제 시간에 약을 챙겨 먹어야 하는데 어머니는 자신의 몸조차도 돌보시기 힘드시고 저는 약을 먹기 싫어했는데 약을 챙겨주는 사람도 없으니 약을 자꾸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증상이 다시 심해졌다가 좋아졌다가를 반복했어요.
아, 정말 힘들었겠군요. 그러면 어떤 계기로 우리 빛고을 정신요양원에 입소하게 되었습니까?
제가 당뇨병도 있는데 정신과 약을 안 먹기 시작하면서 당뇨병 약도 안 먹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뇨병은 당뇨병대로 악화가 되었고 환청은 환청대로 심해져서 혼잣말이 많아지고 건강 상태도 나빠진 저를 보고 큰오빠가 집에 잠시 왔다가 저희 심각함을 확인하고 이곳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겠습니다. 그렇다면 입소 후 이곳에서의 생활이 어땠습니까?
처음에는 낯선 곳에 오니 불안해서 퇴원시켜달라고 가족들에게 전화도 자주 하고 귀찮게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약을 꾸준히 먹으니 환청도 사라지고 당뇨병도 좋아져서 건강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집에 있을 때보다 안정감을 찾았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거의 가족 면회를 오고 있지 않지만 이곳에 새로운 언니 동생들이 생겨서 재미있게 지내고 있습니다. 친가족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새로운 가족이 생겨서 좋습니다.
아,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니 축하드립니다. 그렇다면 입소 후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처음에는 적응하는 것이 힘들었지만 지금은 적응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여기서 생활하는 새로운 가족들과 가까워져 재미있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조금만 아파도 병원에 데리고 가는 선생님들, 그리고 저를 위해 좋은 프로그램마다 참여시키려고 애쓰시는 선생님들 덕분에 친가족들보다 더 든든해서 마음이 안정을 찾았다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정신과 의사 선생님과 면담을 통해서 처방받은 약을 꾸준히 먹으면서 이제는 환청이 거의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신과적 증상이 호전되어 이제는 회복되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선생님들 덕분이죠.
어쩌다 가끔 환청 소리가 들릴 때도 있지만 그동안 약물 관리를 꾸준히 하여 힘들지 않아요. 그리고 혹시 환청 소리가 들리면 선생님들과 상담을 하면서 환청임을 확인하고 나면 마음이 안정이 되고 환청이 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입소에서부터 대인관계 프로그램, 약물 증상 프로그램, 침묵 속의 아우성, 직업재활 훈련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자신감을 찾았어요. 이 자신감으로부터 드디어 제가 동료지원 활동가 양성과정에 도전하여 이론 과정을 다 끝내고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실습을 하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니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회복이란 질병으로 인한 장애가 있음에도 만족스럽고 희망차며 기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상태라고 했습니다. 제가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회복에 대한 자신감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요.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일단 동료 지원 활동과 실습을 열심히 끝내고 수료한 이후에 취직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요양원에는 작년부터 동료 지원 활동가로 활동 중인 선배님들이 두 분이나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과 더불어 저도 이곳에서 동료 지원 활동가로 활동하고 싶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내년에 꼭 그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회복 경험담을 성실히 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랬고 여기서 생활하는 생활인들 모두 가족들을 그리워합니다. 선생님들이 계셔서 아프면 병원에 데리고 가고 먹고 싶다고 하면 다 사주고 재미난 프로그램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해주시지만 피를 나눈 가족과 비교한다면 항상 마음 한구석이 허전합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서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도 바쁘시겠지만 가끔 찾아와 주시거나 전화 한 통화라도 해주시면 그날은 너무 행복해 한답니다. 가족들의 작은 관심이 여기서 지내는 우리들에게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아시고 큰 것 말고 작은 관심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가족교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